오, 추워라. 오늘은 퇴근하고 동생이랑 세팅하고 촬영 마저 할게요. 오늘 생각보다 진짜 날씨가 춥네요. 오늘 우리 집 몇 도? 10도 더 떨어진 것 같은데 산 안에 있어서 날씨가 더 추운 것 같습니다. 딱 12시다 야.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오늘은 동생이랑 퇴근하고 잠깐 울산에 캠핑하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인데 동생이 지금 아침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대요. 지금 일한다고 바빠가지고 고기부터 굽고 시작할게요. 인사. 아, 오늘 <laughs> 아니. <laughs> 오늘부터 제 닉네임은 바깥 양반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면 인사.
양반 동생입니다.
제가 빨리 숯부터 올리자.
올리자.
자, 오늘 첫 번째 먹방 소개.
오늘은 한우 치맛살 1등급으로 사왔어요. 일단 한번 구워볼게요. 방금 숯을 피웠는데 한우 치맛살.
그리고 소주도.
일단 소주. 부산은 대선 아닙니까?
이거는 울산입니다. 소고기 일단 먹고 그 다음 거는 그 다음에 소개하자.
소고기하고 이거 좀 까도? 네, 구울게.
자, 우리 동생 좋아하는 대추나무 소주잔.
고기는 이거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거든요. 젓가락으로. 그래서 하나씩 바로 집어 먹자.
맞지? 바로 집어 먹자.
이거를 옆으로 좀 치우고
이거 치우고.
와사비도 좀 짜고 해두라.
야, 고기가 진짜 얼마 안 된다, 양이.
근데 이거 바로 먹으면 맛있네.
맛있다고?
아, 그냥 그것만 먹어도 되겠다. 와사비하고만.
나는 와사비 나는 싫더라. 도토리TV 도토리묵 아저씨가 와사비를 먹고 나서부터 먹는데 저는 딱히 와사비가 제 취향은 아닙니다.
자.
고추 한번 넣으면 다 됐다.
맛있네.
<laughs> 다 맛있네.
맛있네.
<laughs> 맛있네.
이거 와사비 세다.
어?
와사비 세.
와, 고기 진짜 맛있네요.
세 점씩만 올리자.
어? 이게
대추나무.
이거 대추나무 컵이랍니다. 아, 어우, 소주 달다. 좀 불이 됐고. 근데 이거 이래갖고는 먹방이 되나? 끝났나? 이게 끝이가?
계속 먹으면 되지.
입이 안 나오는데. 이 정도로 이제 되겠다.
되지, 이렇게. 이 바로 먹어봐봐. 내 소금만 딱 뿌려줄게. 딱 소금만 뿌려도 맛있겠다.
맛있네.
이 바로 무비라 이거.
바로 먹자.
지금이다.
응?
지금이야.
응. 아우.
이 또 못 빼라. 자. 근데 하얀 소금보다 저 핑크 소금이 조금 덜 짜고 그 약간 고소한 맛이 있다.
응. 응. 맛이? 솔직히 나는 그게 없어서 입맛이 그래 안 까다로운 사람이라서 좀 취하면서 해야지 깨끗하다. 샷을.
아, 참기름은 좀 갖고.
맛있네.
근데 확실히 소고기는 한우는 느끼하고 많이 못 먹는다.
맛있네. 숯불에 구우니까. 와, 소고기가 양이 진짜 많은 줄 알고 샀는데 아까 얼마였노? 2만원?
24,000원?
2만원 주고 샀는데 진짜 뭐가 양이 없네요. 이거는 혼자 먹어도 모자랄 양. 좀 마저 다 올려버려라.
얘는 한 세네 점씩 한 번에 먹어야겠다. 찍고 있나?
아, 근데 사람 많은 데서 찍는 거 부끄럽더라. 경주 갔는데 어우,
왜?
사람 많은 데서 카메라 다 쳐다보고
아, 너 경상도 이런 데는,
하는 애들 많이 없었디 아마 유튜브 하는 애들.
서울 같은 데는 길거리에 많이 찍으니까 상관없는데 경상도는 좀 쳐다볼 것 같다.
천지로 있어서 엄청 쳐다보더라고.
그 다음 뭐 먹을 건데?
그다음 소고기는 지금 마지막 네, 5점? 5점 남았고요. 자, 두 번째 메뉴. 마트산 윙봉 익힌 거.
윙봉. 마감 세일 해가지고 2,000원 할인 받았어요.
마감 세일해갖고 얼마? 2,000원 할인.
8,000원.
하나 남은 거 get하니까 옆에 이모가, 아, 니가 고민하니까 저 총각들 가가 삐다 이가. 이게 숯이 진짜 맛있기는 한데 붙이기가 너무 힘든 것 같다. 바로 그냥. 아, 이건 요도부터 해야 되겠다.
캠프 지금 어색하네.
아직 어색하니까 몇 번째 왔다고. 캠핑 촬영한 지가 거의 없지.
좀 올리자.
한참에 고기.
아, 근데 불향이 좀 나니까 맛있네.
야, 불향이나 이게 엄청 맛있다. 난 캠핑 와갖고 숯불구이 이렇게 제대로 이제 앞에서 먹기는 처음이거든. 한 번도 없었다.
이 괜찮네.
숯도 좋은 것 같다. 됐다. 소고기가 딱 질릴 때쯤에 끝난 것 같다. 응.
잘 못 빼요, 이거.
니 몰라, 나 벌써 안 먹는다. 고기 많이 먹어.
뭐야? 나 방금 먹자.
다 먹다.
이거 하나만 더 먹어.
다 먹다. 다 먹다, 다 먹다, 니 몰라. 내가 고기 먹는다. 도토리 아저씨처럼 카메라가 있다 뭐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친구처럼 생각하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 와, 이것도 맛있겠다, 야. 태훈아, 먹기 하나 탄 거 좋아한다.
이렇게 좀. 아, 좀 돌려가면서 구우면 맛있겠다, 이거. 아, 후추를 좀 들고.
이거 이것도 잘 산 거 같다.
이거?
이거하고 닭발 먹고 돼지고기 저는 혹시나 못 먹으면 들고 가면 되고.
아직 차갑다.
아, 차갑다고? 아, 이게
날개를 보여주면 안 돼. 윙 이런 걸 보여줘야 돼.
너무 익어서 나온 거라서. 잘했네.
이거 맛있네.
미국 맛 나네. 이것도 맛있네. 이것도 그냥 이 무슨 맛없을 거야. 전자레인지 된 거 먹으면. 닭봉도 이제 다 먹고 니 별로 맛없을 것 같다며 닭봉.
아, 근데 맛있네.
와, 근데 겁나 맛있네요. 야, 근데 숯이 4개 가지고 진짜 오래 간다 이게.
뭐 그렇다 그러더라. 이거 오래 쓴다 그러더라.
엄청 좋아. 아, 숯만 가면 한 봉지에 비닐봉지에 한 몇 개만 갖고 와서 붙이고 애가 그 밖으로 보고 가지고
다 그래 쓴다 이가. 다 먹어야 돼.
저 숯이 한 박스에 9,000원 주고 샀거든?
오래 쓴다.
한 3번은 쓰겠다.
그래.
제 닉네임은 친구가 실수했던 거 바깥 양반으로 정했는데 별로 딱히 마음에 들진 않아요. 마음에 들진 않는데 <laughs> 그 제가 그 영상에 말씀드렸잖아요. 댓글 주셔가지고 채택되시는 분 제가 선물 준다고.
뭐 줄 건데?
그게 무풀이라 가지고 그냥 좋은 거 드리지.
<laughs>
제가 그냥 좋은 거 드릴 테니까 일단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일단은 댓글 남기실 때까지는 바깥 양반 쓸게요. 제 친구가 정해준 거. 자, 한입 자시봐라. 새까맣게 맛있겠네. 됐다. 자, 마지막 두 번째, 마지막 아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음식.
이거는 오뚜기에서 나온 거야.
이쪽으로, 한 요만큼, 요만큼 됐다.
오뚜기에서 나온 직화닭발. 형님이 이거 한번 꼭 먹고 싶다 그래갖고 내가 <laughs> 샀는데 피부에 양보하래요. 다 콜라겐이라고. 일단 이거는 요즘에 즉석식품이 너무 다 좋아가지고.
자, 한 잔 먹고 해라.
이게 대추 향이 좀 난다고.
자, 지금 페이스타임으로 우리 와이프도 지금 옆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명이지만 세 명인 캠핑.
몸은 둘 마음 셋.
몸도 셋일걸? <laughs> 근데 도토리 아저씨 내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데.
나하고도 얼마 그래 많이 안 날까.
그럼 도토리 형이라 하자.
<laughs> 또 도토리 형님 때문에 내가 이것도 샀거든.
오늘 이거 대추나무도 이것도 샀는데 도토리 형이 이거 뭐 제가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대추나무자. 이 무 봐봐.
도토리 형이 말했던 이 닭발에 숯불.
짠. 누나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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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짠. 소고기의 와사비보다는 숯불의 닭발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야, 이건 진짜 겁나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내 먹고.
무슨, 아, 먹어보자.
자, 이 먹을 거 다섯 번째 메뉴. 오늘의 먹방 다섯 번째.
맵다 이거. 맞죠? 이거 하나씩 구워야 되지.
됐다. 그러면 저는 소고기의 와사비보다는 닭발하고 숯불이 훨씬 낫네. 따봉. 자, 설명.
자, 네, 얼굴 나오나?
자, 오늘의 얼굴 안 나오네? 이거는
<laughs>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먹고 싶었어요.
심야식.
개인적으로 심야식당이라는 드라마를 <laughs> 굉장히 제가 좋아하거든요. 거기서도 닭꼬치가 한번 나왔던 기억이 있어갖고 제가 사고 싶어서 샀어요. 이거는 제가 먹고 싶어서 샀어요.
야, 근데 꼬치가 있나? 아까 꼬치니까 뜯어봐야 알겠지.
일단 뜯어봐요. 이것도 나도 한 번도 안 아, 4개 들었네요.
와, 네 개네.
4개.
니 두 개, 내 두 개.
4개. 4개인데, 뭐 닭꼬치가 뭐 다 비슷하긴 한데, 여튼 전자레인지를 돌려 먹는 거 하고 밖에 나와서 숯불에 구워 먹는 거하고 이게 맛이 또 다르다고.
자,
한번 소리 들릴라나? 한번 이 소리를 전달할 수 있으면 너무 좋. 이게 또 기가 막히다고. 일단 맛은 모르겠어요. 일단 구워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봐야 알 것 같아요.
아, 꼬치 엄청 맛있겠는데?
살만 할 것 같아요.
그냥 비주얼만 봐도.
모르겠다. 이거는 익은 고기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익은 고기예요.
그래.
여튼 전자레인지 2분 30초면은
먹으면서 좀 치워놓고 항상 예쁜 세팅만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솔직히 캠핑 나오면 뭐 소주 한 잔 먹기 마련이고, 소주 또 한 잔 먹다 보면 또 피곤해지기 마련이고, 근데 조금 더 점점 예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바깥 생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닭꼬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주얼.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다고?
아이, 맛있네.
아, 맛있다고?
맛있다. 그 편의점 가도
맛있다고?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봐. 자, 먹어봐봐. 내가 한번 찍어줄게. 한번 먹어봐봐.
괜찮지?
맛있네. 괜찮은데? 맵지도 않고. 아까 닭발은 좀 매웠는데.
<laughs> 그 음이 <laughs> 조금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이거 먹고 우와!
그 정도는 아닌데 축제 같은 데 가면은 왜 그러냐면 축제 같은 데 가면은 이게 한 왕꼬치 요즘에 4,500원이라거든.
그건 아니다 이거. 진짜?
어, 비싸다니까.
그래 비싸. 근데 저는 오늘 베스트 메뉴 중에 하나 꼽으려면 이거 구운귤.
잠깐만 있어봐. 포커스.
구운귤 이게 진짜 이거는 생각도 못했다. 일본 애들이 난로에 뭐를 많이 구워 먹더라고요. 와, 뜨겁다.
와, 잠깐만 있어봐. 연기 나는 거라.
아까 난 찍는다 찍었는데 일본 애들이 많이 해 먹더라고요. 근데 이게 무슨 맛일까? 상상 못 해본 맛 있죠. 보통 사람들이 음식 먹을 때 뭔가 상상을 하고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상상 못 해본 맛이 나요. 다음에 한번 구워 먹어보세요. 캠핑 오시면. 이게 맛이 되게 독특해요.
먹어봐봐. <laughs> 나도 조금만 더라.
야, 이거는 진짜 겁나 맛있다. 이게 유자차 맛도 좀 나면서 뭐라 해야 되지?
복합적인 맛이.
진짜 맛있다. 내일 라면을 안 먹을 거면은 여기 내 국밥집 진짜 잘하는데 안다.
그럼 라면 먹고 국밥 먹고 하던가.
국밥 한 그릇 먹고 가든가.
이야. 아, 됐다, 됐다, 됐다.
나 뜨거운데?
됐다, 됐다, 됐다. 안 들어갔다.
저희는 이제 아까 마지막에 아무튼 저희는 이제 준비해온 음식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고 이제 요거 정리하고 치우고 오늘 퇴근박 먹방 여기서 끝낼게요. 그러면 이상 바깥 양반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